자, 이번에 할 거는 골반, 앞쪽 골반을 버티는 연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판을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많이 구부리지 않고 체중을 실을 때 골반 쪽으로 체중이 실리는 걸 느끼면서 그대로 던지시면 돼요. 탕 던지고 그 다음에 다리 드는 것까지 던지고 드는 것까지.
선생님, 이 훈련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안전성이 높아집니다. 디뎠을 때 골반으로 딛기 때문에 무릎이 벌어지거나 흔들리는 게 많이 줄을 수가 있어요. 한 번씩. 자, 할 때 네. 던지고 뒷다리 붙이고 있으면 돼요. 뒷다리 뛰지 말고. 네. 자, 스톱! 자, 그 상태로 다리만 들 거예요. 그러면 엉덩이에 체중이 실리죠. 팔 힘 빼세요. 팔 힘 빼세요. 자, 다음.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깨 박살납니다. 허리 회전할 때 손이 올라가는 거예요. 허리 회전. 그쵸. 그쵸. 하나, 둘. 스톱! 거기서 다리만 올리세요. 클럽 앞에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골반의 자극을 느껴야 돼요. 자극. 탁. 골반의 자극. 무릎 피세요. 무릎 피세요. 오케이. 다음. 앞에 보고 자세 낮추고 스톱! 여기 자극이 오는 게 느껴져야 돼요. 스톱! 거기서 다리만 드세요. 탁! 그러면 왼쪽 엉덩이에 체중이 실릴 거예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스톱! 어! 어!
어디가, 어디 갑니까?
체중이 너무 넘어가 버려요. 이렇게. 가슴 세워놓고 탕 그냥 던지면 되는데 던지는 순간 넘어가 버려요. 너무 많이 숙여요. 탕 하고 다리만 들면 돼요. 한 번 더. 탁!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요번엔 아까는 던지고 다리를 들었잖아요. 한 번에.
오케이.
고립! 오케이. 옆에서 주문을 외워줘야 돼. 고립! 하나, 둘. 고립! 오케이. 아, 역시, 역시. 글러브만 명치. 명치 너무, 너무 많이 당겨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당기지 말고 그냥 명치로. 그쵸, 그쵸, 그쵸.
오!
글러브, 글러브! 오케이. 자, 하나, 둘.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이게 과체중들의 특징이야. <laughs> 우리는 앞으로 자꾸 쏠렸어.
하나, 둘, 스톱! 쭉. 그쵸. 이렇게 잡혀 있어야 돼요. 자, 다음. 하나, 둘. 좋아요.
오.
오, 안정적이었어.
오. 이렇게 잘 가르쳐줬는데 못할 수가 있습니까?
역시 자본주의.
오케이. 이제 디드면서 해볼 거예요. 지금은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했으면 이 상태에서 앞다리만 딛고 딛고 딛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앞꿈치가 아니라 뒤꿈치가 닿아야 엉덩이 쪽에 체중이 실려요. 뒤꿈치로 먼저 착지. 자, 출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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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브레이크!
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오.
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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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왼팔을 왜 잡아야 되죠?
왼팔을 잡아당기면 몸이 그쪽으로 가요. 그럼 더 많이 벌어지게 돼요. 왼팔은 그대로 고정시켜가지고 위치를 고정시켜서 내 몸이 간다고 생각하고 버텨줘야 돼요. 그래야 방향성이 생기지, 왼팔을 이렇게 휘둘러 버리면 몸이 이렇게 돌아버려요. 왼팔 고정.
와. 오.
그쵸. 오케이.
이야.
흔들림이 적어지죠. 자, 손 빼고. 자, 출발.
오.
오케이.
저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네.
계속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왼쪽 엉덩이에 체중이 실려요. 오케이. 자, 이제 요걸 가지고 이 대 이 팀전 한번 해보죠.
오케이!